무슨 일 있어? 얼굴에 고민이 가득한데?
아, 그 혹시 데자뷰 같은 거 느껴본 적 있어요?
데자뷰? 가끔? 왜? 뭔 일인데?
그 사실 제가 어제 잠을 잤는데,
오, 성공이야.
네. 근데 딱 잠들었을 때 뭐랄까 데자뷰를 느낀 것 같아서요.
데자뷰, 뭐 나도 가끔 느껴본 것 같기는 한데, 근데 뭐 그게 큰 의미가 있을까?
아무래도 그렇겠죠.
뭐, 근데 언제 느꼈던 걸 다시 느낀 거야? 그러니까 만약에 재원 씨가 처음 잔 날에 느꼈던 상황을 데자뷰로 느낀 거라면 또 뭔가 관련이 있지 않을까? 네. 에? 저기 팀장님, 저 집에 일이 좀 있어서 지금 가봐야 할 것 같은데요.
그래요, 그럼. 특별한 일 없으니까.
네. 그럼 저는 이만.
실장님,
예.
근데 왜 도망치는 것처럼 나가요?
아, 아 아닙니다. 근데 무슨 일이세요? 네. 예? 재환이요? 언제요? 그 자식이 왔단 말이죠. 한 시간 전에요? 그럼 이미 올 때가 한참 지났는데? 세상이 핵미사일로 도배되는 걸 막으려는 단체인데.
막을 수 있을까?
어휴, 아니. 왜냐면 이 세상은 핵미사일이 뭐가 어떻든 간에 두 발 뻗고 잠만 잘 자는 너 같은 사람이 태반이거든. 미사일은 한 번 발사되면 끝인 거 알지?